자원봉사자가 상품을 구입하거나 서비스를 이용할 때 할인 혜택을 주는 방식으로 그들을 격려하고 나눔의 문화를 전파하고 있습니다.
原本这家超市除了一些特价商品。
이 슈퍼마켓은 특가 상품 외에 기타 혜택이 없지만 이분에게만은 특별히 할인 혜택이 주어졌습니다. 이 여성이 자원봉사자 카드를 제시했기 때문입니다. 올해 들어 베이징시 차오양구는 자원봉사자들에게 자원봉사자 카드를 발급하고 봉사 시간을 누적해 나갈 수 있게 했습니다. 또한 음식점, 수리점, 약국, 치과, 미용원에서 이 카드를 제시하면 일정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량후이란은 단순히 남을 도와주고 싶어서 시작한 일인데 이렇게 생활에서 또한 혜택을 받게 되어 매우 기쁘다고 말했습니다. 그녀는 10여 년 동안 매주 노인들을 찾아다니면서 봉사활동을 해왔습니다. 자원봉사자들은 봉사 시간이 길어짐에 따라 할인 혜택도 그에 맞먹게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. 현재는 할인 혜택을 제공하겠다고 나선 상가가 200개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앞으로 더욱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.